파이널까지 단 일 승만을 남겨놓은 채 홈으로 돌아온 오클라호마가 미네소타에게 제대로 방패 맛을 선보였습니다.
They were terrific and seven and one.
고베어의 패스를 받은 랜들의 second chance 삼 점을 제외, 이후 시도한 미네소타의 여덟 개의 야투를 모조리 막아낸 오클라호마의 수비력은 자물쇠 그 자체였는데요. 고베어를 버리고 에드워즈를 압박하는 하텐슈타인의 도움 수비와
Took almost two and a half minutes.
그림자처럼 따라붙은 돌트로 인해 에드워즈는 공 한번 잡는 것조차 여의치 않았고, 홈그렌에게 가로막힌 콘리와 랜들은 물론 그나마 코너에 열린 맥데니얼스의 삼 점마저 불발되며 홈그렌과 셰이가 날아다닌 오클라호마에게 시작부터 끌려갔습니다.
Good shots, Richard. He has to keep taking those.
Well, those are the, the ones, Mike, that have been open all series. The priority, oh.
이에 고베어가 만들어준 공간으로 파고든 에드워즈의 돌파에 힘입어 간신히 득점 가뭄을 끄는 미네소타.
Meanwhile, Edwards again.
그러나 카루소까지 가세한 오클라호마의 방패는 쿼터 중반 더욱 단단해졌는데요.
It back and Gilgeous-Alexander, the unselfish play.
방금 랜들의 드리블을 깔끔하게 차단했던 카루소가 일 대일 상황 에드워즈에게 삼 점 에어볼을 유발했는데 이어 좁은 공간으로 랜들을 압박한 손질이 만든 패스 턴오버에 스틸하는 척 존재감만으로 리드의 드리블 실수마저 유도해내며 일 쿼터 미네소타를 야투 성공률 단 십오 퍼센트 구 득점으로 틀어막았습니다.
Edwards the drive, bank shot won't go.
그리고 공격에선 본인 득점은 말할 것도 없고 playmaking도 책임진 슈퍼셰이가 미네소타 팀 전체보다 많은 십이 점 오 어시를 챙기며 일찌감치 십오 점 차로 크게 앞서 나갔죠.
Three, puts it in at the buzzer. A fitting end.
알렉산더 워커를 따돌린 카루소의 깜짝 돌파로 막을 연 이 쿼터에도 눈부신 수비를 앞세운 오클라호마의 일방적인 흐름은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방금 랜들의 패스를 차단했던 카루소가 또 한 번 리드와 랜들을 동시에 커버하는 수비를 선보인 것은 물론 설렁설렁 수비하는 랜들을 제물로 자유투도 이끌어내며 한바탕 코트를 수놓았습니다. 한편 열일해준 카루소가 빠진 이후엔 공수 양면에서 날아다닌 홈그렌과 제이덥의 시간이었는데요.
Holmgren goes inside and throws it down. The lead is up to twenty.
오늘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리드의 드리블 실수와 직접 해결하려 한 에드워즈의 step back조차 백보드를 맞고 떨어진 반면
Steps back, fires away, can't hit, side of the backboard.
오클라호마에선 속공 상황 게이득 and one을 얻어낸 제이덥이 수비 한가운데로 적시에 파고든 더블 클러치 레이업에 미네소타 지역 방어를 패스 한 번에 무력화시킨 어시스트도 추가하며 이십육 점 차로 넉넉하게 달아났습니다. 그러던 중 제이덥의 드리블을 긁어낸 랜들의 속공 레이업이 나오면서 뒤늦게나마 전열을 가다듬으려 한 미네소타였는데요. 허나 탄탄한 수비로 무장한 오클라호마가 이걸 보고만 있을 리 없죠.
You know, and getting to my own.
Shai Gilgeous-Alexander gets downhill and gets his own. He's got
쿼터 중반 들어 슛감이 차갑게 식어버린 오클라호마는 셰이의 elbow jumper가 유일한 필드골이었을 정도로 극심한 야투난조에 시달렸음에도 에드워즈에게 향하는 패스 자체를 원천 봉쇄하는 스틸과
terrific defensive play, but Caruso comes up with a Steal. Back inside. Layup missed it on a foul.
어렵게 공을 잡은 에드워즈 역시 더블팀을 통해 꽁꽁 틀어막으며 오히려 삼십삼 점 차로 간격을 더욱 벌렸습니다.
Playoffs, it still feels like you got to keep playing if you're Minnesota, but.
Gilgeous-Alexander left-handed lays it up and in.
사실상 승부의 추가 기운 삼 쿼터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미네소타가 에드워즈와 랜들을 필두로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려 했습니다.
It's at the top. It starts with owner
후반 들어 이제야 부담감을 덜어낸 에드워즈와 랜들이 깨알 이십삼 득점을 합작하며 한때 이십 점 차 언저리까지 조금이나마 따라갔던 미네소타.
But it's gotta be the
하지만 당연하게도 주전 전원이 골고루 득점을 올린 오클라호마를 당해내기란 역부족이었고, 특히 쿼터 막바지 사촌에게 흑역사를 선사한 셰이의 속공 덩크를 기점으로 돌트와 셰이가 내리 십 득점을 몰아치며 여전히 이십오 점을 앞서나갔습니다.
away.
Gilgeous-Alexander.
심지어 이렇게 이어진 사 쿼터에도 셰이와 홈그렌이 내 외곽에서 한 번씩 확실하게 승부의 마침표를 찍는 연속 득점을 더 추가하며 무난하게 조기 퇴근했네요.
S G A inside, counted out a foul. Well, another M V P from Canada, like S G A as Holmgren hits it. Steve Nash. Dort hits the three. Exclamation points.
Anthony Edwards adds to his game in the offseason.
최종 스코어 구십사 대 백이십사, 오클라호마가 사 대 일로 미네소타를 잡고 십삼 년 만에 파이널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전반에 보여준 미네소타의 수비에서 이미 승패가 갈렸는데요. 전반에만 미네소타에게 무려 열네 개나 되는 턴오버를 이끌어낸 오클라호마는 십이 분 만에 세 개의 스틸을 따낸 카루소를 비롯해 여러 선수들이 돌아가며 볼 handler를 압박하는 수비가 제대로 빛을 받고, 공격에선 리딩을 도맡던 셰이를 중심으로 홈그렌, 제이덥, 빅쓰리가 칠십이 득점을 몰아치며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안정감으로 똘똘 뭉친 공격 몰빵 인디애나와 공수 밸런스가 조화를 이룬 오클라호마가 파이널에서 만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는데, 서로 다른 스타일의 젊은 팀들의 대결인 만큼 재미있는 전개가 기대되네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가능케 한 폴조지 선배의 역대급 일 대 구 트레이드를 다시금 상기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What's up, Thunder fans? It's Shai Gilgeous-Alexander, new Thunder guard. I just want to shout out these fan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Never know what you're up, but, but we don't we don't focus on the score. We don't focus on anything besides being the best version of us, and uh, that's why we're a pretty good team.
Take a look over your shoulder at what, at what I'm looking at. Go ahead. There you go. Oh, he turned. He stopped. <laughs> He, he,
Bro, go away, bro.
It never stops with you guys, which is, I, I, no, it's all good.
Go ahead, Scott. My bad.
Hey, listen.